자, 오늘 제대로 한번 파헤쳐 볼 내용은요. 수능 국어 비문학에서 정말 까다롭게 나오는 사회과학 지문 주제죠. 바로 공포소구입니다. 혹시 그런 생각 해본 적 없으세요? 막 끔찍한 금연 광고나 불안감 엄청 자극하는 보험 광고 같은 거요. 어떤 건 진짜 효과가 있는데 왜 어떤 건 그냥 무시하게 될까요? 오늘 이 내용 하나로 공포를 이용한 설득의 모든 것을 꿰뚫어 볼 겁니다. 수능에 어떤 지문이 나와도 흔들리지 않을 분석의 틀 제가 딱 잡아드릴게요. 자, 목차는 이렇습니다. 먼저 공포소구가 뭔지 개념부터 잡고요. 재니스, 레벤달, 그리고 위티라는 학자 순서대로 이론이 어떻게 발전했는지 살펴볼 거예요. 딱 수능 지문 전개 방식이죠. 마지막엔 이걸 어떻게 문제에 적용하는지 출제 포인트까지 완벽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순서입니다. 공포소구가 도대체 뭐냐? 모든 이론의 시작은 개념 정의잖아요. 이걸 확실히 해야 뒤에 나오는 내용들이 헷갈리지 않거든요. 한번 보시죠.
네, 바로 이겁니다. 공포소구라는 건요, 쉽게 말해서 겁을 줘서 내가 원하는 행동을 하게 만드는 설득 전략이에요. 중요한 건 그냥 겁만 주고 끝나는 게 아니라는 점. 이러이러한 나쁜 일이 생길 거야 라고 경고하면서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대로 해 라는 권고를 따르게 만드는 게 핵심이죠.
자, 그럼 이 공포소구라는 개념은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됐을까요? 이제부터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서 이 흥미로운 주제에 처음으로 뛰어들었던 학자 재니스의 이야기부터 시작해보겠습니다.
보시면 딱 감이 오죠? 천구백오십 년대 재니스가 감정에 주목하면서 시작됐고 그 다음에 레벤달이 아니야, 이성도 중요해 하면서 인지를 추가해요. 그리고 마지막에 위티가 이 모든 걸 합쳐서 완성형 모델을 만듭니다. 수능 지문에서 정말 좋아하는 구조예요. 학자별로 견해가 어떻게 달라지고 발전하는지 그 흐름을 잡는 게 중요합니다.
재니스가 던진 질문은 사실 되게 단순했어요. 야, 그냥 세게 겁주면 말 잘 듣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거죠. 그래서 진짜 그런지 보려고 공포 수위를 약, 중, 강 세 단계로 나눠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와, 정말 의외였어요.
자, 그래프를 보세요. 상식적으로는 공포가 셀수록 효과도 쭉 올라가야 할 것 같잖아요. 그런데 아니었어요. 공포가 너무 약하면 당연히 효과가 없고요. 근데 너무 강해도 오히려 효과가 뚝 떨어지는 겁니다. 가장 효과가 좋았던 건 바로 이 중간 수준의 공포. 이 모양 꼭 기억하세요. 뒤집어진 U자 모양이라고 해서 이걸 역 U자형 관계라고 부릅니다. 이건 시험에 정말 잘 나오는 개념이에요.
그런데 재니스의 이 발견만으로는 설명이 안 되는 부분들이 있었어요. 아니, 인간이 그렇게 감정적이기만 한 존재인가? 하고 의문을 제기한 학자가 나타납니다. 바로 레벤달이죠.
레벤달은 이렇게 비판합니다. 재니스의 연구는 인간을 너무 감정적인 존재로만 봤다. 그러면서 아주 중요한 개념을 하나 추가하는데요. 바로 인지, 즉 우리의 이성적인 판단 과정입니다.
자, 여기가 진짜 중요합니다. 수능 출제위원들이 정말 사랑하는 포인트예요. 레벤달은 우리가 공포를 느끼면 두 가지 길로 반응이 나뉜다고 봤어요. 하나는 위험 통제, 다른 하나는 공포 통제. 위험 통제는 뭐냐? 이성적으로 아, 이 위험을 해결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문제 해결에 나서는 거예요. 반면에 공포 통제는 그냥 그 무서운 감정 자체가 싫어서 외면하거나 에이, 설마 나한테 그런 일이 생기겠어? 하고 무시해버리는 거죠. 이 둘을 구분하는 게 레벤달 이론의 핵심이고 무조건 시험에 나온다고 봐야 합니다. 꼭 필기해두세요.
이 그림이 바로 레벤달의 평행 반응 모델을 보여주는 건데요. 보세요. 공포소구 메시지가 딱 들어오면 우리 머릿속에서 두 개의 라인이 동시에 돌아가는 거예요. 하나는 이성적인 위험 통제 라인, 다른 하나는 감정적인 공포 통제 라인. 어떤 라인을 타느냐에 따라 설득의 성패가 갈리는 거죠.
자, 여기서 학생들이 진짜 많이 빠지는 함정이 있습니다. 어, 그러면 레벤달은 제니스의 감정은 틀렸고 이성이 맞다고 한 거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절대 안 돼요. 레벤달은 감정을 부정한 게 아니에요. 감정만으로는 부족하니까 인지, 즉 이성적인 과정이 추가되어야 한다고 본 겁니다. 이 미묘한 차이가 선지 하나를 맞고 틀리고를 결정합니다. 제니스가 감정을, 레벤달이 인지를 이야기했죠. 자, 이제 최종 보스가 등장합니다. 바로 위티라는 학자인데요. 이 사람이 제니스와 레벤달의 논의를 싹 다 모아서 오늘날 공포소구 이론의 끝판왕이라고 불리는 통합 모델을 만들어냅니다.
위티 모델의 핵심은 딱 두 가지 키워드입니다. 위협과 효능감. 먼저 일 단계 위협 평가. 이건 뭐냐면 이거 진짜 위험한 건가? 나한테도 일어날 수 있는 일인가를 따져보는 거예요. 여기서 어, 위험하네? 라고 판단이 되면 이 단계로 넘어갑니다. 바로 효능감 평가. 그래서 하라는 대로 하면 진짜 해결이 돼? 그리고 내가 그걸 할 수 있나? 이 두 가지를 평가하는 거죠. 이 두 개의 관문만 통과하면 설득은 성공하는 겁니다. 자, 이 표. 이건 그냥 외우세요. 사진 찍듯이 머릿속에 담아둬야 합니다. 위티 모델의 모든 경우의 수가 이 표 하나에 다 정리되어 있어요. 볼까요? 위협도 높고 효능감도 높으면 당연히 성공이죠. 이게 바로 위험 통제로 가는 길입니다. 그런데 위협은 높은데 효능감이 낮으면 어, 큰일 났는데 어떡하지? 하면서 공포에만 사로잡히는 공포 통제로 빠져서 실패합니다. 가장 중요한 거, 애초에 위협 자체가 낮다고 판단되면 효능감이 높든 낮든 상관없이 그냥 무시해버립니다. 이 로직이 문제풀이의 알파이자 오메가예요.
자, 이론 공부는 여기까지 하고요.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이걸 실제 문제에 어떻게 써먹느냐죠. 지금부터 아주 전형적인 수능 보기 문제를 가지고 이 이론을 어떻게 적용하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상황을 한번 보죠. 엄마가 아이들한테 똑같이 말합니다. 너네 일찍 안 일어나면 지각해서 벌 받을 줄 알아. 그랬더니 고등학생인 여름이는 바로 다음 날부터 일찍 일어나는데 대학생인 겨울이는 에이 설마 하면서 그냥 무시해버려요. 똑같은 메시지인데 왜 반응이 이렇게 다를까요?
자, 방금 배운 위티 모델을 여기에 한번 적용해 볼까요? 대학생 겨울이한테는 왜 엄마의 말이 안 먹혔을까요? 위티가 말한 두 가지 요인, 위협과 효능감 중에서 뭐가 문제였을까요?
분석해 봅시다. 먼저 고등학생 여름이. 여름이한테 지각해서 벌 받는다는 건 아주 현실적이고 심각한 위협이죠. 그러니까 위협 수준이 높다고 판단한 겁니다. 그래서 엄마 말을 듣기 시작한 거고요. 그럼 대학생 겨울이는 어떨까요? 대학생이 지각 좀 한다고 누가 벌을 주나요? 겨울이는 벌 받을 가능성? 없어. 나랑 상관없는 얘기야. 라고 생각한 겁니다. 즉, 위협 수준을 낮게 평가한 거죠. 아까 표에서 봤죠? 위협 인식이 낮으면 효능감은 따져볼 필요도 없이 그냥 무시 단계에서 끝나버리는 겁니다.
이게 바로 핵심 출제 포인트입니다. 수능 문제는 이걸 물어볼 거예요. 이 설득이 실패한 이유가 위협이 낮아서인가 아니면 효능감이 낮아서인가, 이걸 구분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문제를 풀 땐 항상 일 단계부터 확인해야 돼요. 주인공이 위협을 느끼고 있나? 만약 아니요라면 뒤는 볼 것도 없이 그게 답입니다. 분석 끝.
결국 이겁니다. 공포는 사람의 마음을 여는 노크일 뿐이에요. 문을 열고 들어와서 행동하게 만드는 진짜 열쇠는 바로 효능감에 있다는 것. 이 원리만 기억하면 공포 소구 지문은 끝입니다.
자, 이제 이론을 완벽하게 이해했죠? 그럼 한번 주변을 둘러보세요. 위협은 엄청나게 강조하면서도 정작 그래서 뭘 어쩌라고 하는 식의, 즉 효능감이 낮은 광고나 캠페인들이 정말 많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런 메시지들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아, 저건 위티 모델에 따르면 실패할 수밖에 없겠네 라고 분석할 수 있게 된 거죠. 수능 지문 분석을 넘어 세상을 보는 눈이 하나 더 생긴 겁니다.